정부의 판단은 다주택자와 고가주택 보유자들을 옥죄면 집값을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당장 세입자들의 부담이 커져 전월세 시장이 불안해질 것이란 지적이 나옵니다.
종부세나 이런 거 올려가지고 부동산 대책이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데, 세금이 올라가면 내가 월세를 주더라도 더 비싸게 받아야 되는 거고 그 돈 어디서 나옵니까? 결국은 맨 밑에 바닥 사람들이 다 돈을 다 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부 정책에 대한 불신과 불만도 여전합니다.
나라에서 아, 봄에 그랬어요. 저 집값이 내린다 해가지고 집을 팔았거든요. 그런데 막 이때까지 올라가지고 성질 나가지고.
이 주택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요. 그 최경환 부총리 그분이 사라고 할 때 샀어요. 지금은 제가 투기꾼으로 몰렸어요.
그럼에도 커진 세부담과 강화된 대출 규제가 단기적인 효과를 발휘할 거란 분석에는 이견이 없어 보입니다.
이만 세대 이상이 예, 거주하고 있는 잠실 지역의 예를 들어보더라도 임대사업자 대출 축소를 통해서 어, 부동산 과열을 좀 진정시키려고 하는 것에는 뭐 일정 효과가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이번 대책으로 다주택자뿐만 아니라 일주택자들도 위축될 거란 전망이 나옵니다.
일주택자라고 하더라도 보유와 거주를 명확하게 구분해서 실제 거주 목적의 집을 사는 사람에게만 양도세를 차별적으로 주는 거기 때문에 갭투자라든지 원정투자가 제동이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단 지켜보자는 심리가 확산되는 가운데 다음 주 발표될 공급 계획이 중장기적인 시장 흐름을 결정지을 주요 변수로 지목됩니다. SBSCNBC 오수영입니다.